인사를 하면 받아줘야죠. 안녕하세요. 아, 네, 저희 어, 사인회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저희 밴드 소개해드릴게요. 네. 사인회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앞으로 사인회를 더 많이 할 예정이에요. 여러분의 지갑을 탈탈 털어갈 것 같습니다. 저 씨디에 핑크 있는 거 아시죠? 네. 제 핑크로 엉망진창이구만. 저희 제 핑크가 다 있나요? 네. 그럴 리 없는데. 지갑을 탈탈 털으려고 얼마 안 찍었는데 내 핑크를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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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자, 인사드릴게요. 저, 소개해 주시죠. 마이크 어디 갔어요? 네, 하나 줘요.
안녕하세요. 기타 맡고 있는 조대민입니다.
안녕하세요. 베이스 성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드럼의 드럼 김현규입니다.
그 오늘 사인하실 때 주의할 점 몇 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눈 보여달라 하지 마세요. 네. 그거밖에 없습니다. 아, 그리고 저희 말 많이 시키지 마시고요. 오늘 뭐 이벤트가 있대요. 그 번호 몇 개? 아, 저희가 번호를 하나씩 지정해 줄 거예요. 그 번호 갖고 계신 분은 오늘 사인을 받을 수 없어요. 어, 미안해요. 그게 저희 이벤트예요. 저희가 번호를 부르면 그분은 운이 너무 안 좋게 사인을 받을 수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어느 분에게, 어느 분을 집으로 돌려보내겠어요?
행운의 번호 들어보요?
칠 번.
아, 자, 칠 번 끌어내세요. 자, 칠 번 나가세요. 나가세요. 자, 나가세요. 칠 번. 아, 죄송합니다. 다음번엔 칠 번님 지갑을 털털 털어드리겠습니다. 자, 칠 번님 아웃. 자,
저는 십일 번 하겠습니다.
십일 번 누구예요? 누구? 십일 번 아웃! 너는 목소리 내지 마. 나한테 말해줘. 넌 신비주의다. 사십사 번 누구세요? 아웃! 사십사 번 아웃! 기억하세요. 칠 번, 십일 번, 사십사 번. 어, 그럼 나는 이십일 번 아웃! 이렇게 네 분께 뭐였더라? 아, 원하는 곳에 사인을 해주신다고 합니다. 원하는 곳에. 막 갑자기 막 배 까고 이러면 안 돼요. 자, 그럼 시작할까요? 자, 일 번, Let's go! 세 시군요. 네, 아, 여러분 맛있는 점심 드시고요. 갈게요. 네, 감사합니다.